송편을 좀 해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귀한 여자 귀녀씨예요. 이제 추석이 돌아오죠? 그래서 송편을 좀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분이 송편 만드는 걸 댓글로 보내주셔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이제 송편을 할 건데 이 가루가요 1kg 600이거든요. 이게 데려다 가면은 큰데 한 대예요. 지금 이거에 들어갈 속은 이제 여기 이렇게 콩하고 깨 이렇게 곱게 빠지 않고 반 정도 이렇게 빠고, 콩도 넉넉하게 해서 남으면 또 밥에도 먹어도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설탕을 이렇게 작은 스푼으로 이렇게 서너 개 넣었습니다. 여기다 이제 이렇게 좀 소금 좀 넣고요. 또 물도 조금 이렇게 쳐서 요게 좀 촉촉하게 해서 이렇게 해서 꿀이나 올리고당을 여기다 이제 더 곁들여서 넣으면 좋죠. 지금 저는 이렇게 꿀을 좀 넣을 겁니다. 속 넣으려면은 많죠. 또 이렇게 이제 아직은 좀 일르네. 그래서 이제 해콩이 나면은 해콩 까서 송편 속에다 이렇게 넣으면 또 더 맛있죠. 그리고 이 콩에도 이제 간을 해야죠. 그래서 소금을 여기다가 좀 넣었어요. 건소금을. 반죽을 물을 또 끓여가지고 하면 더 차지고 쫀득거려서 이제 물을 이제 끓인 물로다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자, 이거를 물을 끓여서 이 반죽을 합니다. 참 오래간만에 한다. 옛날에는 꼭 집에서 이렇게 몇 대 빻아가지고 추석이면 막 이렇게 해서 먹었는데, 이렇게 반죽을 잘해야 돼. 그래 떡이 쫄깃쫄깃하고 맛있어. 치대게 해야 돼. 주물러야 돼, 많이. 이렇게 인증 쑥가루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섞어서 또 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속 들어갈 걸 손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무려서 다시 한번 주물락 주물락 해. 그래서 자, 이렇게 선이 주물르면 주먹에서 벌써 선이 나와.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해서 이렇게 눌러주는 거야. 요렇게 해서 여기도 요렇게 눌러주는 거야. 요 귀 요렇게 요렇게. 괜찮지? 이쁘지?
그래, 이렇게 다시 뭉쳐갖고 해, 이렇게.
호떡이다, 야. 호떡 같다.
자, 이거를 가지고 이제, 예? 이거, 그래?
나도 그 전에 만들었어, 이거.
해봐.
만들었어, 그 전에 이거. 아유.
이렇게 구덩이 파가지고, 어우. <laughs> 아, 지금 이제 다 만들어서 이렇게 배버지기 깔고, 옛날에는 솔잎을 따다가 또 팔기도 해. 그런 거 파니까 산다든가 또 딸 수 있으면 딱 가서 솔잎을 뽑아서 이렇게 송편 찔 때 뿌려가면서 한 켜 한 켜. 그러면은 아주 그 솔잎 자죽도 나고 향이 아주 좋았어. 그 전에. 이게 붙으면 안 되거든 또. 이제 이렇게 들러붙으니까, 그리고 맛도 있고요. 여기다가 물 조금에다가 또 참기름을 이렇게 한 방울 떨어뜨리고 다 익었겠지요. 오, 잘 쪄졌다. 아, 어디 이제 쑥떡 찐 거를 한번 볼까요? 붙지 않고 잘 떨어지거든. 자, 이제 송편이 완성됐습니다. 맛있게 생겼죠? 하나 먹어볼까요? 진짜. 쫀득쫀득 쫄깃쫄깃하고 맛있네. 아, 쑥떡 한번 먹어볼까? 콩떡이네. 콩이 들어갔네. 맛있어. 이제 인증쑥이라고 좀 색깔이 다르네. 그리고 맛도 쌉싸름한 기가 난다고 할까? 이제 그런 기가 있고 괜찮아요, 그래도. 이거 당신이 만든 거야. 너무 <laughs> 이쁘게 만들었어.
이쁘게 내가 만든 건 내가 먹어야지.
하나 잡숴봐봐. 잡숴봐봐. 아,
맛이 좋지, 내가 만들어서 더 맛있지. <laughs>
너무. 그럼 즐겁고 행복한 추석 명절 되세요.